강원도 강릉시 영진항. 평소라면 이불 속에서 나오기 힘든 이른 새벽. 오늘의 주인공을 만났습니다. 베테랑 포스로 어선을 운전하고 있는 이용철 씨. 사실 오월이면 이 년차 되는 동해바다 신입사원입니다. 더구나 전직도 예사롭지 않다고요?
아, 축구 선수는 뭐 초중고 대학까지 나오고 이제 전북 갔다가 한잔했다가 그리고 이제 직장인 축구팀에 또 입성해가지고 그 직장 생활 하면서 이제 십사 년 동안 또 그렇게 하고.
배 이름도 좀 특별한 것 같은데
아, 이거 와이프 이름입니다. 마지막에 이제 이거 등록할 때 와이프 이름으로 썼어요, 그냥. 예. 그래도 여기 와가지고 배할 수 있게 또 이렇게 허락을 해줬으니까, 예. 사랑해. 아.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지만 이게 내가 원하던 삶일까? 어느 날 문득 의문이 들었던 그는 우연히 고향의 문을 연 어부학교 일기생이 되었고 일 년 만에 어선까지 구입하며 매일 바다로 출근 중입니다.
통발 올리실 때 조금 기대감 같은 게 있으세요?
그럼요. 올라올 때 막 한 마리 들어올 수 있으니까 기대하죠. 근데 없으면 또 좀 서운하고 좀 그런 게 있어요. <laughs> 근데 바다가 주는 만큼 또 가져가는 거니까. 저희는 여덟 개 있어요. 이렇게 틀로 따지면 여덟 틀, 백오십 개씩.
어제 뿌려놓은 문어 통발을 거두어들이는 시간. 수심이 깊고 한류와 난류가 흘러 다양한 어종이 생식하는 동해. 용철 씨가 선택한 문어 통발 어업은 가까운 바다에서 적은 인원으로 조업할 수 있고 어획 효과도 좋아서 초보 어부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너무 새끼는 그냥 놔주시는 거예요?
육백 그램 미만은 못 잡게 돼 있어요. 이제 다 놔줘요.
이제야 천직을 찾았다 했더니 로망과 현실엔 차이가 있는 법. 조업 몇 시간 만에 겨우 모습을 드러낸 문어 한 마리도 새끼라 놓아줄 수밖에 없습니다.
그 촬영팀이 어복이 없나 봐요. 원래 저희 배에 어, 진짜 많이 잡는데 타시는 분들이 어복이 없어가지고 안 잡히는 것 같아.
예민하고 조심스러운 문어는 수심 이백 미터 차가운 물속에 살면서 짝짓기와 산란을 위해 수초와 바위가 많은 연안을 찾아옵니다. 좁은 바위 틈을 좋아하는 습성이 있어 통발의 작은 구멍으로 파고드는데요. 어찌된 일인지 오늘은 올라오는 족족 빈 통발. 설상가상 사고까지 났습니다.
줄 먹은 것 같은데?
먹었는데.
그죠?
일, 일 잘하고 참 좋아요. 호흡도 잘 맞고 너무너무 좋아요.
빠르고 정확한 판단으로 해결책을 제시하는 동료 선원. 용철 씨가 이 주 전 고용한 이 마을 고급 인력입니다. 한 배를 탄 지 얼마 되지 않았지만 벌써 서로 의지하는 사이가 되었다고요.
문어가 올라오라는 생각을 하죠. <laughs> 잡혔을까 잡혔을까 하는 생각으로. 근데 이렇게 안 올라오면 진짜 재미가 없어. 예.
용철 씨의 간절한 바람이 닿았을까요? 드디어 통발 속에 문어가 들었습니다. 일 킬로그램이 조금 안 되는 팔, 구백 그램 크기로 사람들이 선호하는 크기. 공격성이 강한 문어는 생물로 제값을 받기 위해 그물망에 넣어 보관합니다.
이제 투명합니다. 통발 올렸던 거 다시 이제 바다로 옮긴 거예요. 네, 색깔 이렇게 줄거지는 거 있잖아요. 이게 지금 저희 통발이 바다에 들어가 있는 거예요.
다시 배를 움직이며 긴 줄에 일정한 간격으로 통발을 매달아 백 미터 바닷속으로 던집니다. 문어가 기름진 냄새를 맡고 통발 속으로 들어오도록 정어리를 미끼로 씁니다. 작은 물고기들이 뜯어먹지 못하게 망도 씌웠죠. 어느덧 백오십 개씩 여덟 틀의 통발을 다 건져 올렸다 다시 내리길 반복. 네 시간에 걸친 일 차 조업이 끝났습니다.
네, 수고하십니다. 삼십칠 도 오십, 백이십팔에 오십오, 입항 예정 시간은 아홉 시고요. 어획량 없습니다. 네, 수고하십시오. 위치 보고하고 들어가요. 네. 혹시나 위치 보고를 안 하고 들어가면 가다가 사고가 나면 어디서부터 잘못된지 모르니까.
용왕님 세상에서 욕심은 통하지 않는 법. 이런 날은 차라리 항구로 돌아가는 게 낫습니다. 만선의 꿈은 다음으로 미루면 되죠. 가늠하기 힘들고 또 싸워서 이길 수 없는 게 바다니까요. 귀어를 하면서 낙이 하나 더 생겼습니다. 아침에 잡은 문어, 먹통을 뒤집어 내장을 빼고 잘 씻어준 뒤 라면에 넣어 먹을 참인데요.
볶으면은 까면 안에 내장이 나옵니다. 내장만 제거하면.
손질한 문어는 꼭 팔팔 끓는 물에 이렇게 넣었다 뺐다 반복해줘야 흐물흐물하지 않고 부드러우면서 쫄깃한 식감이 살아난다고요. 퇴근 후 문어라면 한 그릇은 어부들만의 특권이자 행복. 이 맛이면 하루 피로가 먼지 날아가듯 사라집니다.
아까 한 마리 잡힌 거 있잖아요.
음.
그거야, 그거. <laughs> 한 마리 잡힌 걸로 밥 먹는 거야. 뭐 오늘 안 잡히면 또 내일 잡힐 수 있으니까.
그냥 꾸준히 그냥 쭉 문어가 잡히면 잡힌 대로 먹고 안 잡히면 안 잡힌 대로 먹고 바다에서 내주는 일이니까 우리가 마음대로 못 하잖아요.